아.
그러면은 북쪽 이제 사람 취급을 받는 사람들이 사는 곳에 갈 수 있어요.
아, 여기는 사람 취급을 못 받는 분들이 계시나요?
약간 원시인들이라 그래요.
아, 그 여기 사는 분들 만나면은 좀 무시해도 되겠네요?
아직 맨몸이셔서.
아, 그렇구나.
<laughs>
근데 저는 치카님 백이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제가 분탕 치고 다녀도 치카님이 시켰다고 해도 되죠?
저
아니, 제가 어차피 치카님 아들인데.
아니 안 돼요.
어?
저 북쪽 노예예요, 노예.
어. 아, 북쪽에서 노예세요?
네.
참 좋은 거 가르치는구나, 치카야.
그럼 저는 노예의 아들이네요. 여기 연좌제인가요? <laughs> 뭐 그런 게 있나요?
<laughs> 아 근데 궁금하다. 북쪽 가면 어떻게 반응해 주실지. 북쪽에 이제 계시거든요.
아,
그 약간 왕께서 계셔 가지고.
네. 아, 그래요?
아 이거 좀 느린 편이긴 한데 그래도 빨라요.
야, 어.
아무것도 없을 때는.
아니, 제가 방금 부산에서 KTX 타고 집에 왔는데 열차를 타네? 아, 진짜 지겨워 죽겠네. 아, 진짜. 아, 근데 이거 열차 왜 이래요, 이거 왜 이렇게. 뭐. 알겠어. 근데 이거 되게 기네. 다 왔네?
됐다!
여기야?
네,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돼요.
야, 이건 뭐야?
렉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.
야, 뭐 효도관광인가요?
네, 효도관광.
되게 좋다. 아, 연밥 먹으라고요? 아, 5개밖에 없는데. 아, 저 이거. 감사합니다. 먹을게요. 아싸.
여기 여기 마왕님 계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밥을 계속 주시네, 이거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, 도티님, 처음 뵙겠습니다.
네, 아, 누구세요?
저 남봉이라고 합니다.
남봉님이구나.
안녕하십니까?
와, 정말 죄송한, 저기, 잠시만요.
저,
이게, 제가, 이게, 후원 소리가 너무 계속 나가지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거든요.
네,
이거 좀 바꿀게요. 소리만 꺼야겠다. 제가 방송 초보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그럴 수 있죠.
이분 뭐 대단한 분이야? 좀 기다려도 되잖아. 아닌가?
아니, 무슨 소리야 그게. 아니에요.
왜? 안 돼, 안 돼요? 왜?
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, 남봉님.
그럴 수 있죠.
아, 왜? 뭔데? 대단한 분인가?
여기 다 만들었어요.
아, 여기를 다 만들었다고?
응.
그럼 일꾼 아니에요, 그냥?
뭐?
<laughs>
보통 이제 능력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안 만드는데?
아니에요, 저.
그러게요. 좀 마크를 좋아해가지고, 네.
아, 그러시구나. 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이거 소리 좀 끄게. 괜찮죠? 혹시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거 없죠?
아니요. 안 불편하죠.
오케이. 아, 됐다, 됐다. 소리 껐다. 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예, 안녕하세요, 도티님.
아, 잠시만요. 소리가 안 꺼졌네?
어허, 어,
이렇게 꺼야 되나?
<laughs>
어허.
잠시만요. 아, 계속 뜨네, 이거 소리가.
아,
어허허허.
남봉님.
이거 난 소리 줄였는데 왜 이러지?
후폭풍이 두려운 칙하면
어.
어려운 부분이죠.
용츠크크크크.
<laughs>
와, 이번엔 안 떨어지네. 뭐야, 이거 공중부양을 하시네? 어,
아, 이게 제트팩이 있어가지고, 예.
제트팩. 이거 하나 주세요.
아, 이거요?
어.
넌 이따 뒤졌다.
이쪽 한번 와보실래요?
어?
잠시만요.
불안한데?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아요, 치카님. 저분 목소리에서 따라가도 돼요?
아니요, 따라가도 돼요. 따라가도 돼요.
어, 근데 이게 뭐야, 여기? 엄청난 기계들이 있네?
산소통이네. 치카님, 우리 도티님께서 제트팩 필요하시다는데?
제 거 벗어 드릴까요?
아. 아, 아니, 괜찮. 치카님은 엄마인데 엄마 거 뺏을 순 없죠.
아이.
하나 주세요.
<laughs>
하나 주세요. 부자라며. 어? 아니, 이게 뉴비한테 좀 나눠줄 수도 있지.
<laughs>
어?
어, 이건 어때요?
그 닉네임도 약간 그 사람들한테 베푸시는 닉네임 같은데?
이거요. 이건 어때요?
남의 봉이 된다 약간 이런 뜻 아닌가요?
아니, 그게 무슨
저요?
치카야, 도티님이 말할
소리야!
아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?
때마다 입이 커지는 것 같아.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좋은 의미죠.
저,
항상 베풀고 이타적으로.
아, 이게 진짜, 아, 그런 뜻 맞습니다. 예.
아, 그쵸, 그쵸. 아, 감사합니다. 이거 어떻게 끼는 거지? 이렇게인가? 오, 야, 멋있다.
아, 그 겉날개예요. 그게 겉날개. 예.
아,
어떡하지?
멋있죠?
겉날개?
예.
오, 멋있어졌어, 바로. 야.
그러면 아마 치카님이 잘 안내해 주실 것 같아요. 예.
네, 근데 이분이 근데 뭐 하시는 분인데요?
네? 아, 여기 지역을 담당하는
뭘 하시는 역할이 있나요?
치카야 지렸다.
마스코트죠?
이제부터
예.
아, 경비원 같은 건가요?
도티님 없이 남봉님 마주치지 말자.
예, 새로 오시는 분들 다 이제 가이드해주는 그런 이제
아, 가이드. 아, 훌륭한 일 하시네. 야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무튼 뭐, 그럼, 네, 그럼 가이드 좀 해보세요.
든든해요. 예. 해보래.
제가 다녀가겠습니다.
어떻게
제가 다녀가겠습니다.
깃발.
일로 와!
<laughs>
무슨 소리야, 남봉님 안녕히
아, 왜? 아,
마포님 수고했고 멀리 가라.
계세요. 저,
왜요?
어.
네, 네.
제가 하는 모든 발언은 치카님과 관련이 돼 있습니다.
아니야, 아니라고!
아니, 왜?
아, 망했어!
북부엔 대학원생이 한 명 있었대.
최악이야! 아,
아니, 왜?
지금은 없지만.
최악이야! <laughs> 큰일 났어.